자, 우리 두 번째 시간 지구가 움직이면 어떤 일이 생길까? 그거 하기 전에 우리 전 시간 복습 좀 해볼까요? 우리 저번 시간에 뭐 했냐면은 부분을 보고 전체를 계산한다. 그래서 지구의 크기 측정했죠? 그래서 에라토스테네스가 하진날 여기 시에나에서 봤을 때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데 여기서 925km 떨어진 알렉산드리아에서 그림자가 생기는 방법을 갖고 지구의 크기를 측정해냈죠. 자, 어떻게 했냐면은 자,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자, 그걸 하기 전에 에라토스테네스는 두 가지 가정을 했어요. 햇빛은 평행하다. 그리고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이 두 가지 가정을 갖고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죠. 자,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이렇게 햇빛이 서로 나란하게 왔고, 자, 우리 시에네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다고 그랬죠? 하진날 정오라. 그러니까 시에네에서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 날 알렉산드리아에서 그림자를 측정해 봤더니 요 그림자랑 얘가 이루는 각이 7.2도. 자, 근데 요 각 그림자랑 이루는 각과 이 지구의 중심각은 서로 억각이라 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7.2도란 걸 알아냈고 이 거리도 측정을 통해서 알아냈죠? 그래서 에라토스테네스가 시에네부터 알렉산드리아까지의 거리를 측정했고 그 호의 중심각을 측정해냈어요. 이 두 개를 갖고 지구의 크기를 어떻게 측정을 했냐면, 자, 비례식을 이용했죠. 비례식. 우리 어떤 원리를 했냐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호의 길이가 2배, 3배 되면은, 아니, 중심각의 크기가 2배, 2배, 3배 되면은 호의 길이도 역시 2배, 3배로 늘어나기 때문에 서로 비례한다. 즉, 부채꼴의 중심각과 호의 길이의 비율은 서로 비례하고 그 비율이 일정하다는 원리를, 수학적인 비례식 원리를 이용했어요. 자, 그래서 부채꼴의 중심각이 중심각 대 호의 길이니까 만약에 중심각이 한 바퀴 삥 돌았다. 그럼 몇 도죠? 360도. 자, 중심각이 한 바퀴 삥 돌면은, 자, 이때 호의 길이는 호가 한 바퀴 삥 돈 거니까 지구의 둘레랑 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비례식이 서로 성립한다. 그래서 수학적인 원리를 이용했어요. 그래서 지구를 어떻게 측정했냐면 아까 우리 부채꼴의 중심각 지구 할 때 몇 도라고 그랬죠? 7.2도라고 그랬죠? 그리고 호의 길이, 자, 호의 길이 925km라고 측정해냈어요. 자, 이때 원의 지구인 원의 중심각은 당연히 360도. 이때 원의 둘레는 지구의 둘레랑 같다. 그래서 이 비례식 2파이r과 같다는 비례식을 이용해서 지구의 둘레를 측정해냈죠. 그랬더니 그 값이 46,250. 근데 실제로는 4만. 그래서 이 정도면은 거의 아주 15% 정도의 오차를 갖고 정확히 측정해낸 거라고 그랬죠? 자, 그럼 오늘은 이제 자, 어떤 것들, 그 다음에 했던 건 우리 뭐 지구의 모형 크기. 자, 요것도 어떻게 했었냐면, 이건 야외에 나가서 실험한다고 그랬죠? 이렇게 첫 번째 요 뾱뾱이 같은데 그림자가 생기지 않게 위치를 정한 다음에 두 번째 뾱뾱이에다 설치했더니 요 사이각이 30도. 이 30도는 요 호의 중심각과 같고 요 호의 길이는 66cm였다. 자, 이때 우리 비례식을 잘 세우면 된다고 그랬죠? 부채꼴의 중심각 30도. 아까 30도라고 그랬죠? 호의 길이 6cm는 한 바퀴, 지구가 한 바퀴 돌았을 때 지구의 둘레랑 같다. 그래서 이렇게 비례식을 만들면 지구 둘레도 측정할 수 있고 반지름의 크기, 지구 둘레랑 반지름의 크기. 반지름이라고 하는 게 이 지구 위의 크기를 알 수 있다고 그랬죠? 자, 그리고 또 뭐 했었냐면 달의 크기. 그래서 우리 실제로 오차가 나는 이유는 첫 번째, 자, 여기 나온 것처럼 알렉산드리아랑 시에네의 거리가, 자, 알렉산드리아랑 시에네의 거리가 실제로는 정확하지 않았다. 첫 번째. 네, 두 번째, 지구는 완전한 구가 아니다. 그게 영향을 미친다고 그랬죠? 자, 달의 크기. 우리 달의 크기, 요 달의 지름 측정하는 거였죠. 요 지름. 자, 지름, 달의 요 지름을 측정하는데, 자, 우리 동전을 갖다 놨다고 그랬죠? 동전. 동전을 여러분 눈 앞에 댔을 때, 이 동전이 달의 크기와 정확히 위치될 때, 달의 크기랑 정확히 일치할 때, 요 거리, 여러분 눈에서 동전까지의 거리 small l과, 자, 그 다음에 이 동전의 직경 small d, 그 다음에 관측자로부터 달까지의 거리 이미 알고 있다고 그랬죠? 38,000km를 알면은, 자, 비례식을 쓰면 된다고 그랬죠? 동전까지의 거리 이 L과 그 다음에 동전의 지름 D, 자, 그러니까 L과 D의 비율은, 자, 전체 나의 위치에서부터 달까지의 위치 large L과 달의 지름 D와 서로 같다. 그래서 요 비례식을 잘 이용하면 우리가 알고 싶은 값은 달의 지름이죠. 그리고 나머지 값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달의 지름은 요런 계산식으로 나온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실제로 실험으로 했던 거, 요 두꺼운 판을 이용했다고 그랬죠? 두꺼운 판을 이용해 갖고 요 사이에 있는 구멍 있죠? 구멍. 자, 두꺼운 판을 이용해 갖고, 자, 여기 사이에 있는 요 구멍, 자, 요 구멍이, 자, 구멍이 달의 크기랑 정확히 일치하는 요 구멍 안에 달이 정확히 들어가는 그 부분을 찾아낸 다음에 여기 관측자로부터 요 구멍까지의 거리가 우리 small l, 그 다음에 요 구멍의 지름이 small d. 자, 그래서 관측자부터 여기 달의 모형까지의 길이가 large L, 길이는 500cm로 했었죠. 그리고 여기 지름, 자, 달 모형의 지름을 D 됐습니까? 이때 구름 뭐냐, 요 구멍의 지름이 0.5cm였고 요 나부터 저기 여기 관측자로부터 요 구멍까지의 거리가 12.5cm였죠. small l이. 자, 그럼 small l 대 자, small d, 즉 나부터 요 구멍까지의 거리랑 요 구멍의 지름의 비율은 large L 대 large D. 나부터 어디까지의 거리, 여기 전체 지구의, 여기 달의 모형까지의 길이랑 달의 직경의 비율이랑 서로 같다. 이렇게 해서 요 값이 12.5, 얘는 0.5, 얘는 500. 물론 단위는 센티미터죠. 그렇게 해갖고 비례식이 만들면 계산해낼 수 있다고 했었죠. 자, 우리 계속해서 두 번째 소단원, 지구가 움직이면 어떤 일이 생길까? 그래서 지구의 자전으로 생기는 천체의 겉보기 운동. 겉보기 운동이 뭔지는 나올 거예요. 뭐 천체는 뭐 지구, 별, 달. 그다음에 지구의 공전으로 생기는 별자리의 변화. 뭐 별자리도 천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요새는 기차 많이 안 타봤을 텐데, 자, 기차를 타다 보면은 이렇게 내가 가만히 앉아 있는데 앞에 기차가 기차가 마치 뒤로 가네. 옆에 기차가 여기 있었는데 얘가 이렇게 뒤로 움직이네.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을 할 텐데 실제로는 내가 본인이 앞으로 움직인 거예요. 기차를 타보면 여러분 금방 알아요. 자, 뭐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또 끝도 없고요. 자, 이런 현상은 자, 우리가 왜 그러냐면, 자, 지구에는 우리는 지구가 가만히 있다고 생각을 하겠죠? 본인도 가만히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지구는 가만히 있지 않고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면, 자, 여기 그림과 같이, 자, 요게 자전축이죠? 요게 자전축이에요. 요 자전축을 중심으로 회전을 하고 있어요. 자, 자전축을 중심으로, 잠깐만요. 자, 자전축을 중심으로, 자, 요렇게 회전을 하고 있어요. 지구가. 자, 어디에서 어디로 회전하고 있냐면 여기가 서쪽이고 여기가 동쪽이에요. 뭐 여러분 이렇게 동서남북 표시할 줄 알죠? 여기가 남쪽, 여기가 동쪽, 여기가 자, 이쪽이 서쪽, 여기가 북쪽.
자, 그래서 여기가 북, 여기가 북이겠죠? 북, 여기가 남. 당연히 이쪽이 서쪽, 동쪽. 자, 그래서 현재 그림을 봤을 땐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면 자전축인 북극을 중심으로 서에서 이렇게 동으로 회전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다시 책으로 돌아옵시다. 어떻게 되냐면 지구가 자전축 있죠. 자전축. 자전축을 중심으로 하루에, 하루면 여러 몇 시간이죠? 24시간. 1일이죠. 1일. 1일에 한 바퀴씩 어디로 도냐면 서에서 동으로 회전한다. 이런 운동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지구의 자전. 자, 그러면 어떤 친구 이렇게 볼 텐데, 선생님, 우리가 지금 현재 여기서 보고 있으니까 서에서 동쪽이지만 반대쪽, 만약에 이쪽에서 봤을 때는 동에서 서이지 않나요? 자, 그렇게 약속을 할 텐데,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그게 헷갈리니까는 전 세계적으로 약속을 했어요. 약속을 했어요. 어떻게 약속을 했냐면, 요 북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요쪽에서 보고 있을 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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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말고, 자, 요쪽에서 보고 있을 때, 서에서 동으로 가는 방향, 이쪽 방향을 우리가 서에서 동이라고 약속을 하자. 그래서 여러분, 오른손으로 하면 쉬워요. 오른손 있죠, 오른손. 자, 오른손 엄지 방향이 여러분 북쪽 방향이에요. 북쪽 방향. 자, 북쪽 방향이고 나머지 손가락 있죠, 손가락. 손가락이 가르치는 방향이 현재 서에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엄지를 했을 때 이렇게 감아 싸는 방향. 이렇게 여기가 북쪽이고 엄지를 이렇게 감아 쥐었을 때, 다시 여러분 선생님 얼굴을 좀 확대해 볼까요? 자, 여기 요 엄지로 놨을 때 요 엄지가 자, 어디라고? 자전축 북극 방향이고 요 나머지 네 손가락을 접어줬을 때 그 방향이 북에 서에서 동이에요. 지금은 선생님이 지금 사진이 거울형으로 돼서 바뀌어서 보여서 그럴 뿐이에요. 잠시만요. 자, 다시 볼까요? 이쪽 선이 북쪽 방향이라고 그랬죠? 북쪽 방향. 그리고 나머지 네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돌아갈 때 이게 바로 동에서 서에서 동쪽 방향이에요. 얘가 북쪽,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을 감아싸는 방향이 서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이건 전 세계적으로 약속을 한 거예요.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